즐겁고 의미 있는 토론 부탁드립니다.
서로 간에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, 어떤 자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혀 공론화장이 없었거든요. 내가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뭐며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더 잘할 수 있거든요. 공론화 테이블로 같이 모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역할인데 이번 플랫폼을 통해서 잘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
사회혁신 플랫폼이라는 거는 다양한 단체들이 같이 모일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. 지속적인 모델이 된다면은 좋은 많은 의제들이 나오고 작은 성공들을 좀 이렇게 볼 수 있으면 대구시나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지 않겠나.
사회혁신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의제들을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요. 결과물이 해결이 되었을 때는 정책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다양한 사회적 문제들이 들어왔을 때 단순히 이것을 개인의 문제, 기관의 문제로 국한시키지 않고 전체적인 어떤 시민의 문제로 보고 함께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장이 되니까 플랫폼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대구의 다양한 의제들을 주민과 행정공공기관 등이 함께 협업한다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만남과 도전, 그리고 새로운 해법이 이루어지는 대구 사회혁신 플랫폼. 어떻게 대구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? 우리가 함께 혁신할 수 있습니다.